자, 이거, 이거 빨리 할게요. <clears throat> 음. 어. 돌겠네, 진짜. <laughs> 아, 그러지 마요, 좀. 에? <laughs> 자, 행군. 한 번 더 보낼 수 있나요? 어, 또 보낼 수 있네. 어. 이거 뭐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없는 것 같아. <laughs> 아. <laughs> 어, 뭐야. 내 거야! 내 거야! <laughs> 이거 대충 해야 돼. 뭐, 의미가 없어. 크게 이거. 왜 안 오지 모르겠네, 이거. 어. 왜 하는 거지, 이거? 도대체? 보병이랑 좀 보내볼까? 응. 조금, 음. 그냥 보내보는 거지, 뭐. <clears throat> 음. 똑같아. 어, 어, 틀리다. 가한 데미지가. 아하, 틀리네. 어, 어? 보병 보내는 게 더 많이 나오는데? 어. 음. 약간. 음. 그러면, 보병을 한 이 정도 보내. 그리고 이렇게 보내. 어. <clears throat> 음. 확실하게 이번, 이번 거 보면 알죠. <clears throat> 어. 보병이 가야 되네. 확실히. 어. <clears throat> 보병이 가야 똑같아지네. 제일 많이 나왔네, 보병 가고. 음. 약간 보내줘야 돼. 몸빵 해줘야 돼. 어. 음. 음. 자, 봅시다. 아니, 이거 뭐 크게 중요하지가 않아. 어. 이거 뭐, 이거, 이거 왜 주는 거야 도대체 이거?